두 번째 문제 만나볼게요.
나도 말아요.
두 번째 문제. 일상생활 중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119에 전화를 걸어 땡땡을 하는 것이다. 여기서 땡땡은 무엇일까요?
뭐야 저거?
저희가 화면을 통해서 만나본 실제 사례에서 이 단어가 분명히 나왔었거든요. 요청을 했을까요? 질문을 했을까요? 무엇을 했을까요, 여러분? 자, 정답 한 들어주세요. 박상현 씨 상담, 박희순 씨 한탄, 네. 김미려 씨 상담, 조미인 씨 도움, 그리고 윤문식 씨 상담 써주셨습니다.
네.
어떤 의미에서 도움일까요?
아니, 그 무조건 119에 전화 걸으면 내가 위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 환자가 발생했어요. 좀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라는 소리가 제일 먼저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도움을
도와달라고 요청한다라는 의미에서 도움을 쓰셨고요.
네, 네.
김미려 씨 상담이죠.
상담이죠. 그러니까 바로 뭐 119 구조대 분들이 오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쪽에서 판단할 테니 일단 말해봐라라는 식으로 그 상담사랑 상담하라고 그랬어요.
네네. 상황을 얘기하고 도움을 받는다.
그렇죠, 그렇죠.
네.
어떻게 하면 좋겠느냐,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렇게 물어봤을 거
처치할 수 있는 건 처치하고.
맞아요.
아니에요.
그게 상담이죠.
정확하게 잘 들으신 것 같아요.
네.
자, 한탄.
제 경험상 저는 119에 전화 걸어서 정말로 제 상황과 처지를 한탄했던 것 같아요.
그래요?
제가 이러고요.
네, 네, 나한테 왜 이런 상황이
저러고요.
어머, 저는 혹시 울기도 했나요?
있어요? 울먹거렸죠.
근데 실제로 한탄 때문에 그 119 상담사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실 것 같기도 한데요.
그렇죠. 저렇게 한탄하시는 분들이 많죠. 외로움에 기인하는 분들이 많죠. 그래서 박희순 씨는 한 40점 정도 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
오, 진짜요?
아,
실제로 한탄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군요.
너무 싫을 것 같은데.
반쪽짜리 정답이었다라고 미리 말씀해 주셨는데요.
네. 그거라도 어디예요?
그렇다면 진짜 정답은 무엇일지 공개해 보겠습니다. 정답 보여주세요.
정답은 상담. 일상생활 중 응급상황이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119에 전화를 걸어 상담을 하는 것입니다.